자, 여러분들 잘생긴 것도 아닌데 주변에 여자 많고 인기 많은 남자들 있지? 키가 큰 것도 아니고 얼굴이 특출나게 잘생긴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인기 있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. 내처럼. 장난이고. 그런 사람들 특징이 뭘까? 일단 크게 보면 괜히라는 단어가 붙는단 말이야. 옆에 있으면 괜히 끌리고 안 보이면 괜히 생각나고 괜히 신경 쓰이는 그런 남자. 여자들이 무심코 느끼는 그 사람만의 매력 포인트가 숨어 있는 거야. 잘생기고 예쁜 건 한순간이고 매력이 없으면 질린다. 뭐 얼굴 뜯어먹고 살 거냐 이런 말도 많이 하잖아. 내가 얼마 전에 한 커뮤니티를 봤는데 어떤 여자가 그러더라. 자기가 결혼을 했는데 남편 얼굴이 X나 못생겼대. 근데 나름 자상하고 돈은 좀 있대. 자고 일어날 때마다 끔찍하고 꼴보기가 싫대. 그래서 자기는 다시 결혼하면 무조건 얼굴 보고 할 거래. 이런 거 보면 또 얼굴이 잘생겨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<clears throat> 헛소리 그만하고 본론으로 들어가 보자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했나? 지금 시작한다. 여보슈. 구독 한번 해줘. 구독. 매력 포인트라고 하면 엄청 다양하겠지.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거 외에 어떤 것들이 있나 해서 내 친구 지피티한테 물어보고 이리저리 좀 찾아봤거든. 뭐라 해야 되나? 너무 딱딱하고 교과서적인 느낌이라서 별로 와닿지가 않더라. 그냥 그럴 수 있겠네 하는 정도? 알기 쉽게 현실적으로 이야기해보자고. 우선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는 거는 판단, 센스, 순발력이야. 뭘 하기 전에 있어서 상황을 판단하고 순간적으로 센스 있게 대처하는 순발력. 이게 제일 중요하다. 왜 그런지 이야기하면서 설명할게. 말보다는 행동으로 신뢰감을 주는 남자. 맨날 말만 뻔지르하게 하면서 정작 행동은 기대 못 미치는 사람들 있잖아. 그냥 엉망진창 개진창이다. 굳이 말이 뭐가 필요한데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에 믿음이 생긴다니까. 별거 없다. 약속 잘 지키고 작은 배려를 습관처럼 하는 남자들이 여자 가슴을 훅 파고 들어가는 거야. 이런 거 있잖아. 밖에 내보내도 전혀 걱정 안 되는 스타일. 못생겨서가 아니고 연락 잘 되고 어디 가면 어디 간다 말해주고 집에 일찍 일찍 들어가고 여자 문제 없고 신뢰감이 안 생길 수 있나? 그리고 배려는 뭐가 있노? 늦은 밤에 집 데려다주고 차 오면 안쪽으로 자리 바꿔주고 여자 기분 먼저 생각해주는 이런 게 사소하지만 신뢰감 가는 배려지. 이걸 보고 당연하다고 생각하잖아. 이 당연한 걸 알면서도 안 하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. 큰 거 하려고 하지 말고 기본적인 것만 해도 충분하니까 기본적인 것부터 하자. 다음, 존재감 있는 자기 자신만의 분위기. 사람이 눈빛, 표정 하나만으로도 분위기 만들 수 있다. 즉 자신만의 색깔을 말하는 거지. 예를 들어서 술집에서 술을 마시고 있어. 어떤 여자는 계속 눈이 마주쳐. 그 여자가 쳐다본다고 해서 당신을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당신이란 존재를 인식을 하고 있다고. 그럴 때 눈빛과 표정 하나만으로도 상대방한테 어필할 수 있다고. 그게 바로 당신만의 분위기가 되는 거야. 분위기 판단 잘하고 센스랑 순발력 있잖아. 무조건 매력 느낄 수밖에 없다. 이런 것들이 있지. 그냥 뭐 내 옷차림이 오늘 댄디하게 입었다. 그리고 여자가 너무 대놓고 본다. 좀 있어 보이게 하는 거지. 다리 딱 꼬고 턱 개고 앉아서 도도한 척. 반대로 여자가 딱 앉아서 이런 하품하면서 지루한 표정이다. 밝게 웃으면서 재밌는 척을 해. 그럼 상대방은 아, 나는 지루한데 저 사람은 뭐가 그렇게 재밌지? 관심이 갈 수밖에 없다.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. 그냥 밝게 웃고 긍정적이게 해라. 반은 먹고 들어가니까. 어쨌든 분위기 봐가면서 그 상황에 맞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. 다음, 여자가 설레게 행동하는 남자. 여자 머리를 쓰다듬는다든지 볼을 살짝 꼬집는 행동. 이런 행동은 절대 하면 안 된다. 그게 설레게 한다는 거는 판타지다, 판타지. 인터넷 소설을 많이 봐서 그래. 현실은 머리 헝클어지고 화장 지워지고 굉장히 마이너스다, 마이너스. 차라리 여자가 이렇게 앉아있으면 물건 가지러 갈 때 다 듯 말 듯 슥 가져오는 거지. 이게 은근 설레어 한다니까. 그리고 눈 마주치면 밝게 웃어주고 계속 긍정 에너지를 쏘더라고. 대신 무슨 행동이든 이 사람 저 사람한테 하면 안 된다. 이 사람 저 사람한테 하면 정말 흘리고 다니네 이런 소리 들으니까 절대 하면 안 돼. 뭐든 적당해야 좋은 거니까 과도한 행동은 금지. 상대방이 이 남자는 정말 나한테 관심이 있구나 라는 걸 느끼게 해주는 게 중요한 거지. 애매하게 행동해서 헷갈리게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지. 다 경험해보고 이야기하는 거다. 그리고 자기 삶에 몰두하는 긍정적인 스타일. 여자들이 존나 멋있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기 일 열심히 하는 사람이잖아. 얼굴이 좀 별로라도 프로페셔널한 사람 보면 이상하게 끌리는 그런 게 있지. 남자도 똑같지 않나? 여자 외모가 별로라도 자기 인생 열심히 사는 사람 보면 이상하게 끌리는 그런 거 있잖아. 똑같은 거다. 아무리 잘생겨봤자 논팽이처럼 살면 왜 저리 사나 싶고 한심해 보이고 꼴보기 싫어진단 말이야. 생각해봐봐. 얼굴이 존잘이야. 허거나 지에 짱 박혀있고 팬티 안에 손 넣어서 벅벅 긁고 어떨 것 같은데. 그리고 긍정적인 에너지 주는 사람이 매력이 있지. 매사 부정적인 사람 만나면 옆에 사람도 짜증나잖아. 그럼 대화하기 싫다고. 마지막으로 재미있는 유머와 상대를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여유, 그리고 자신감 있는 당당함을 가진 남자. 유머러스한 사람이 매력이 많고 인기도 많잖아. 이게 참 어렵거든. 자기 혼자 개그 치고 자기 혼자 재밌어하고, 이건 최악 중에 최악인데 은은하게 웃기는 사람이라 해야 되나? 웃겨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하면 과해지거나 노잼인 경우가 많잖아. 그래서 이게 딱 센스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. 같이 있으면 즐겁게 해주는 남자가 좋잖아. 내가 조급하고 여유가 없으면 상대방을 절대 편안하게 해줄 수가 없다. 상대방도 그대로 느끼거든. 허세 부리고 가오 잡는 게 아니라 자신감 있고 당당한 사람, 이런 사람한테 호감이 갈 수밖에 없다. 이런 매력 포인트들이 당연하고 어떻게 보면 쉬워 보이겠지만 막상 해보려고 하면 어려운 거거든. 쉽진 않겠지만 우리도 매력남이 될 수 있다. 파이팅! 그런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고 댓글도 많이 남겨줘.